안녕하세요. 윤기정 교수님의 신경발생 줄기세포 연구실의 이주연입니다. 인간 신경줄기세포의 배양과 특성 분석에 대한 연구 결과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인체는 한 개의 수정란에서 발생을 시작하여 백조 개, 이백십여 가지의 다양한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의 각각의 세포는 수명이 있고 끊임없이 죽고 대신 새로운 세포로 채워집니다. 줄기세포는 바로 이러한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들의 기원이 되는 세포로서 출생 후부터 극히 소량으로 우리 몸에 존재하면서 인체의 생명활동에 필요한 세포를 만들게 됩니다. 줄기세포는 개체를 구성하는 세포나 조직의 근간이 되는 세포로서 그 특징은 반복 분열하여 자가재생산할 수 있고 환경에 따라 특정한 기능을 지닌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다분화 능력을 갖는 세포를 말합니다. 신경줄기세포란 우리 몸의 신경계를 이루는 말초신경세포로 성숙 혹은 분화하지 않고 계속 미분화된 상태로 세포수가 늘어나는 증식 양상을 보입니다. 그리고 한 개의 신경줄기세포로부터 신경계를 이루는 대표적 말초신경세포인 뉴런 및 glia, oligodendrocyte, astrocyte로 분화할 수 있는 분화 능력의 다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 신경줄기세포는 먼저 적절한 수를 확보한 후 냉동 과정을 거쳐 보관하고 보관된 세포는 생리활성을 잃지 않은 조건에서 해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냉동일 기준 삼 일이 경과한 시점에서 건강한 세포 형태를 회복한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화했을 때 분화 유도 개시 후 구 일차에 neurite가 길어지는 등 뚜렷한 세포의 형태 변화 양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 신경줄기세포의 특성 분석으로는 신경줄기세포 마커인 석스투를 인지하는 항체를 이용하여 면역세포 염색법을 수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신경줄기세포 마커를 높은 수준으로 발현하고 있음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신경세포 전구세포 마커인 티유제이원에 대해서도 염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경줄기세포 연구는 세포의 획득이 용이하지 않고 배양 조건이 확립되지 않아 인간 유래 세포가 아닌 마우스 세포를 주로 연구 대상으로 하여 왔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인간 유래 신경줄기세포의 배양과 특성 분석, 분화 유도를 통해 실제 인간 세포를 대상으로 신경줄기세포 연구의 영역을 확장하고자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